맵은 MANNERHEIM 방어선. 요 MANNERHEIM 방어선도 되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데,
하일님 방송에 오십사 명 있네요. 가서 좀 꺼올까요?
<laughs> 아이, 어떻게 남자가 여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하일님은 너무 귀엽잖아요. 자, 일단 내 거에 <laughs> 집중할게요. 일일삼, 이백, 바샤, 바우셴, 오이, 숙칠, 오시기. 일단 제가 중형이면 어떻게 뭐 헤비라인 가서 도와주든가 뭘 하겠는데, 아, 안 되니까. 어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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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샤 지나가. 지나가. 잠깐만, 링스가 절로 내려갔네요.
귀여운 하일님 한 열 명 정도만 꺼주십사 찾아왔습니다.
오, 아이, 지금 채팅 보다가 빠질 뻔했잖아요. 아이. 어, 링스 이상한데?
안 꺼주시면 안 귀여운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어? 여기 블라인드 날아올 수도 있어서 바짝은 안 붙는 게 좋거든요. 아니, 탄 어디 감? 이. 아, 내가 한 발만 맞췄으면 죽었잖아. 죽었네.
하지만 내 엑스칼리버가 훨씬 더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췄고. 이렇게 최대 시야 쪽에서 놀아야 돼요. 최대 시야 쪽에서. 진짜 아슬아슬하게 스팟 될까 말까 싶은 거리? 네, 그런 거리에서 이렇게 놀면서 딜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군의 상황이 헤비라인을 빨리 밀어야 되는 상황인데 아군이 빨리 못 밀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다시다시 지금 뒤로 숨었네. 스팟 되자마자. 빨리 그냥 한 대 때리고, 우리가 안 맞으면 되니까 이렇게. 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이거 되게 위험한 거 한 거거든요, 제가 지금. 빨리 한번 숨어주고. 아군 헤비들 왔죠. 적군 헤비들이 왔지. 이거, 이거 우리 헤비들이 자리를 이상하게 잡았어요 지금. 아, 들어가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건 내가 도와주러 갈게.
한 방 쏘고 뛰어내려서 잡아줘야 돼요. 지금 아군이 안 그래도 불리해서. 오케이, 잡았고, 어, 이제 미디움 라인 밀렸죠. 어, 이거 아군 애들이, 어, 생각보다 좋은 자리를 모르네요. 그 초보들이 많은가 봐요 지금. 아, 빨리 가서 이거 링스 여기 계속 있으면 죽거든요. 제 생각에 링스 하는 거 보니까 어, 한 승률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오버롤 많이 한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야, 그래도 링스라서 도망 나오는구나. 이야. 됐고 스팟 안 됐죠. 아, 사이공이 사이공이랑 코네이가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바샷이 지금 저기 들어가서 싸운다. 이제 코네이한테 한 대 맞았고, 그럼 내가 도와주러 가야 돼 지금. 안 가면 우리 바샷 죽어요. 아, 잡았네. 어, 상대 바샷. 거기를 왜 들어가 친구야. 바샷 올 거거든요. 빨 쏘고 여기 이쪽으로 빠져줘야 돼. 그러면 이렇게 양각이잖아요. 일팔삼이랑 저랑. 그래서 못 들어와요 이러면. 어, 이러면 들어오기가 매우 어렵고, 저는 반대로 여기 돌리면 여기서 헤비 라인도 도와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튕겼고 걸렸고, 이러면 다시 숨어주고. 지금 우리 바샷이 자리를 몰라요. 제가 아까 제자리 갔었으면 저거 잡았는데 어, 나가면 안 돼. 지금은 상대 바샷 에이피가 장전 돌리고 빠졌을 거라서 우리 바샷이 잘 못하네. 바샷 친구가.
아이구야.
네, 왜요? 갑자기 왜 나이구야? 호이, 호이구야. 자, 창조부각 봤습니까 여러분? 요것이 창조부각. 네, 탱크의 부각이 안 좋으신, 안 좋은 게 아니라 나의 머리가 안 좋은 거다. 어? 바샷 띠용 여기 붙었네? 아, 사공공오 나와야지. 네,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양쪽 있어야 된다고. 어. 이러면 이제 못 들어와요. 잠깐만. 아이고야? 저는 가만히 있고 이제 우리 구축들이 딜하게 해주는 것밖에 할 게 없어요.
공방에서 또 욕했어요.
아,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아유, 서드맨님 이렇게 매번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월탱님의 아이큐 개발에 도움이 됨.
네네네, 맞아요.
왜냐고 물어봐줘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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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욕하셨습니까, 무로? 음, 사공공오를, 아, 저 이오공을 걷어내고 싶은데 바샷이 나랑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바샷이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지. 어, 에? 걷어냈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바샤사, 바샤다, 일로와, 일로, 일로. 나 도와주라.
맵은 떡갈나무숲이고요. 저는 남팀.
도와줘. 이거 우리 티비피만 잡으면 되잖아. 한번 니가 와, 니가. 니가 오라고 임마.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우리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일팔삼이 그래야 싸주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대, 알았대. 야, 근데 이건 시차 이렇게 많냐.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비켜, 비켜.
월탱은 음성
다리 쪽에 아군이
아이고.
인식 게임 아닙니다.
아무도 안 가서 디귿자 모양 아군 베이스 쪽 집구석에서 적들을 맞이하고 있었어요.
아, <laughs> 네네네. 자, 바샤띠용 빨리 오-, 아니, 바샤띠용 오라고 임마.
물론 또 혼자만 막고 있고요.
<laughs> 이씨. 야, 오라고.
딴 놈들은 다른 데를 밀든가 암튼 다른 곳에 있었어요.
맵은 떡갈라면 숲이고 저는 남팀이고. 빨리 와 좀. 바샤띠용 이 새끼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저거. 아우 답답이. 아우 답답이. 아이 참 답답이 저거. 글로 가면 죽잖아. <laughs> 바샤띠용.
저는 이천사백사십 딜을 삼천육백 도탄딜을 하고 있는데 다른 놈들은 밀지도 못하고 싹 터져서 저도 죽었어요.
아유.
욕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에이. 무로. 그런 일이 뭐 하루 이틀입니까? 네. 아, 이거 못 가. 이거 바샷이 멍청이라서 못 가. 안 가, 안 가. 저는 여기 가서 스팟 해볼게요. 아, 이 바샷, 이 똥멍청이 같은 놈. 욕 나오네, 나도.
리플 보내주고 싶네요.
그러게. <laughs> 잠깐만. 나 숙취한테 스팟 뜨면 뒤진다. 숙취한테 스팟 뜨면 나 뒤진다. 아, 내려가. 야야야. 아, 숙취만 인식하다가. 지금 우리 바샤띠용이 멍청이거든요? 똥멍청이?
하... 바샤띠용 내가 피가 많아갖고.
오늘 같은 날씨가 뭐 말리기 좋은 날씨인데.
<laughs> 아, 이거 답이 스팟됐다.
바람도 잘 불고 햇살도 적당하네요.
네네, 오늘 근데 밖에 살짝 덥던데요. 아, 이게 프로젝터 풀피고 레베 아까 풀피였고 사공공오가 한 반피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네.
우리 집엔 버섯들이 널려있네요. 버섯 말리시는 것.
아, 버섯 말리신다고요? 지긋자 뭐야. 딴 놈들은 다른 데를 믿든가. <laughs> 자, 레베 온다. 빨리빨리 쏴라.
먹는 것 중에 가장 야한 거, 버섯.
이거 쏘면 안 돼요. 쏘고 싶어도, 어, 쏘면 걸리기 때문에. 이게 블라인드 날아온다 이제 여기. 아씨, 불안하다. 아, 이게 사공공오 블라인드에 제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 끝에. 얘네가 블라인드 쏘면 아마 여기 안쪽에다 쏠 거란 말이에요. 어, 월탱은 심리전 게임입니다, 여러분. 자, 레베 쏜다. 이 새끼 다 쏜다. 어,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보고 있어요. 여기 요풀 아니면 요풀에 있다 생각하고 지금 거기 보고 있는데. 야, 이거 비기겠다. 아, 바샤띠용. 안녕하세요. 블러드러스터님 어서오세요. 하하. 자, 이거 이제 일팔삼이 한 방에 날려줘야 돼. 이거 봐. 여기다 쏘잖아, 블라인드. 나 여기다 블라인드 쏜다, 애들이. 이게 생각이 있는 놈이 여기다 블라인드 쏠 거고. 이게 그래서 rating 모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아, 이, 그러니까 바샤띠용 지금 자리가 잘못된 게 여기가 아니라 여기 숨어야 돼요. 여기. 그래서 아까 저처럼 창조보왕 만들어서 여기 들어올 때 한 방 쏴주고 일팔삼하고 양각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애가 포탑을 백팔십 도 돌려갖고 쏘기 어렵잖아요. 네, 지금 저기 숨어있으면 앞에 보다가 옆에 쏘고 앞에 보다 옆에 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아, 이거 큰일 났어 지금. 믿을 건 일팔삼밖에 없다. 숙칠은 아까부터 스팟 안 뜨기 시작했고.
궤도다 이 새끼야. 아, 걸렸다. 아, 걸렸다. 큰일 났는데? 이거 숙취한테 맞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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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공공오가 어디 있냐가 문제인데? 여기서 어떻게 탈출하지? 스팟은 지우고 바로 뒤에만 사공공오가 없어. 아! 탄비! 탄비! 이 바샤띠용이 자리를 너무 모르는데? 저 이쪽으로 들어가면 레베한테 걸리고 여기 오래 있으면 사공공오한테 죽어요. 네, 재수 없으면. 근데 내가 사공공오보다 시야가 좋으니까 사공공오가 날 보기 전에 내가 먼저 보면 되는데 그게 말이 쉽지. 씨. 그지요? 사공공오 잡았다 얘들아. 얘들아 사공공오 잡았어. 빨리 뭐라도 좀 해. 가자. 야 가자. <laughs> 가자 친구들아. 너넨 풀피야. 공격 공격 공격. 아, 뭘 하질 못하네.
가즈야.
아이, 공격을 가라고. 공격. 친구들아 공격. <laughs> 제발 좀 이젠 좀 공격을 가줘. 너희들은 풀피잖아. 숙취 공격 가. 야 공격 가라고. 야 공격 가 이제 좀. 이거 봐. 내가 바샤띠용 아무것도 못하고 뒤질 줄 알았어 내가 진짜.
풀피 가즈야.
씨. 아, 이 레벨 들어오는데 이제. 아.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음성인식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 이거 진다. 아니, 풀피잖아 친구들아. 풀피잖아. 공격 공격 공격. 제발 좀 이제 공격을 가자 좀. 친구야, 공격을 좀 가자고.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빨리 공격 가라고. 공격하라고 제발. 아니 나 뭐하냐 지금. 아, 흥분했어 흥분했어.
얘 나 쏠라 그런다.
신발 벗기세요.
아, 신발을 벗기고 싶죠? 아, 이걸, 이걸!
신발 다시 신음.
아, 잠깐만. 이걸. 아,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운다고 될 월탱이면 난 슈니컴이다.
아, <laughs> 네. 아이고, 이걸. 자, 우리 바샤띠용 한번 볼까? 아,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거. 아니, 내가 그렇게 도와달라고 핑을 찍었건만. 아, 이 친구 봐, 이거. 이거 끝까지 살아있던 친구. 풀, 풀 피해 빵딜. 하하, 이거 참. 일팔삼은? 네, 일팔삼도 그렇게 막 잘하는 것 같지 않더니. 링스, 링스도 아까 초반에 스팟 이상하게 하던데. 어? 내 예상보다는 승률이 높네요. 한 오십 퍼센트쯤 될 줄 알았는데. 어, 야야야야야.